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저와 함께 공부할 내용은 신체의 위치를 표현하는 용어입니다. 자, 우리 몸에서 위치를 표현하는 방법. 자, 우리도 언어를 사용합니다. 예, 말을 하죠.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쓰는 말, 한국말하고 영어하고 위치를 표현하는 말이 틀려요. 자, 머리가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앞에 있다, 뒤에 있다, 뭐 속에 있다, 바깥에 있다. 이렇게 위치를 표현을 하는데요. 뭐 영어로는 front, back, up, down, 뭐 이렇게 in, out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용어가 틀린 거죠. 근데 이제 우리 해부학을 공부하는 전문가 분들께서 우리는 이런 언어로 소통을 할 거야 라고 그냥 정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언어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이 언어를 그냥 습득하고 아, 이게 이런 의미를 갖고 있구나라는 걸 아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내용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나와져 있는 이 내용들, anterior, posterior, superior, inferior, distal, proximal, medial, lateral, in, 뭐 이런 용어들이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있으셔야 되고요. Anterior 하면은 anterior 본 것 같은데 그 박스에서 왼쪽 제일 위에 첫 번째 있는 그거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안 돼요. 그냥 anterior 하면 anterior 앞쪽 뭐 이렇게 전면부 이렇게 바로 땅 반사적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용어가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친구들이나 가족 뭐 혼자서 게임하듯이 anterior, posterior 뭐 이런 방향에 대한 감을 잡으셔야 되는데요. 우선 거기에 있는 용어부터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자, 우리 박스에 있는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anterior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Anterior는 우리 몸에 있어서 앞쪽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Anterior는 예. 그래서 이렇게 anterior라는 단어 정리하시면 되고요. Posterior는 anterior의 반대말입니다. 반대말로 이쪽, 뒤쪽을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superior는 자, 여기서 보시는 이 단어고요. 위쪽을 말합니다. 예. Superior는 위쪽, 예. 위를 가르치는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Inferior는 아래쪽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distal이라는 말 뜻은 뭐냐면은 우리 중심에서 먼 쪽에 있는 것을 distal이라고 해요. 그리고 가까운 쪽은 반대말로 proximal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서 손을 보면은 이 팔꿈치에 distal 쪽에 손이 있는 거고요. 팔꿈치에 proximal에는 shoulder가 있습니다. 이 용어 이해되시나요? 자, shoulder의 distal에는 elbow랑 wrist가 있고요. Shoulder의 proximal에는 sternum이 있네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위치를 표현하는 용어 지금 살펴보고 있고요.
자, medial과 lateral입니다. Medial은 이 가운데, 우리 중심부로 왔을 때 중심, 이 가운데에 가까운 포인트를 우리는 medial이라고 하고요. 자, lateral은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나온 곳을 바깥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medial은 안쪽, 바깥쪽은 lateral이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시고요. 자, internal, external은 이제 나중에 이제 로테이션이 뒤에 들어가서 internal은 이렇게 안쪽으로 도는 거, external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것입니다. 자, internal과 external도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cranial과 caudal입니다. 네. Cranial과 caudal은 뭐 superior과 inferior와 비슷할 수도 있지만은 용어 자체는 cranial은 머리 쪽 방향인 거예요. 머리가 있는 방향, caudal은 꼬리가 있는 방향 쪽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되시고요. 자, dorsal과 ventral은, dorsal은 우리 보시면은 등 쪽이라는 뜻이에요. 말은 우리 등의 방향. 그리고 ventral은 배 쪽의 방향이라는 뜻으로 기억해 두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인체의 용어를 표현하는 방법들을 알기 위해서 용어를 정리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해부학적으로 어떻게 표시되냐면은 뭐 distal에 있는 더 distal part에는 무엇이 있고 proximal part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 anterior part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구조물들은 뭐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 단어들이 반사적으로 나오지 않으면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용어를 내가 언어처럼 쓸 수 있도록 편하게 내 입에 붙여야 됩니다. 지금 있는 게 총 14개의 단어네요. 자, 오늘의 숙제입니다. 자, 오늘은 짧은 강의죠. 자, 14개의 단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